네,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 언뜻 보더라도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서는 상당히 레드가 강렬하게 보이는데 약간 짙은 와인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드 컬러가 약간 색이 톤 다운된 그런 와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셨을 때 지상고가 많이 올라가 있는 크로스오버라는 거를 확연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죠. 이 리어 램프가 측면부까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차량의 완성도가 측면부에서 또 다시 포인트가 되는 그런 형태이기도 합니다. 엔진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북미에서 단가를 많이 낮추려고 하는 그런 형태가 있고, 트레일블레이저하고 좀 다른 형태의 엔진룸을 가지고 있죠. 더 많은 공간의 여백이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비가 오고 그 바로 다음 날이기 때문에 먼지도 좀 많이 쌓인 것 같은데 그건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공간이 더 많이 나오죠. 네, 그리고 안쪽에 이런 부분들 아주 작은 커버, 엔진 커버를 가지고 있는, 보시게 되면은 엔진이 후드 단에서 거의 일치하는 상에서 약간 내려와 있는 그 위치에 엔진이 좀 위치를 하고 있고, 크로스오버이기 때문에 차체가 많이 올라가 있는 구조에다가 엔진룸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상당히 아래로 내려오려고 노력을 많이 한 부분이 있어요. Airflow는 역시 트레일블레이저하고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우측에서 빨아들여서 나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액티브 모델이고요. 네. 짝대기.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우리 로컬에서는 좀 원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를 lifter로 좀 바꿔주면, lifter 비용이 얼마 안 해요. 한 15,000원 정도 단가를 하는데 한쪽 lifter만 있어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좌우 lifter가 있으면 더 좋긴 하지만 이쪽에 여기다 거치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하나의 lifter가 있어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작은 후드이기 때문에. 근데 후드 무게감이 상당해요. 이게 그래서 차체 강성이 트레일블레이저나 이 트랙스 크로스오버나 역시 동일한 차체 강성이 높은 바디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요. 밖에서 보시게 되면 안에 이 액티브라고 하는 시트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근데 그 트레일블레이저하고 좀 다른 게 이런 거 부분들을 뭐 야광 처리를 해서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원형의 모양을 가진다든지 좀 더 좀 그 iconic한 부분들을 좀 더 많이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건 좀 시대에 균형에 맞지 않는 방식이죠. 이렇게. 근데 가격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휠베이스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진짜 널찍하죠? 이게 트레일블레이저하고 가장 큰 차별화입니다. 2열 공간이 진짜 넓어요. 그래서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2열에서 그 거주할 수 있는 거주 공간이라고 보통 이야기하곤 하는데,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네, 이 정도 공간이 나와요. 네, 제가 지금 반바지를 입고 있어서 그걸 앵글을 지금 꺾은 상황인데 앵글을 조금 뒤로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글을 뒤로 하고 제가 운전석에 앉았던 위치입니다. 성인 183의 키를 갖고 있는 운전자가 어제 운전하고 시트를 그대로 놔둔 위치에 있어요. 네, 이 정도 공간이 남아요. 네, 이 정도 그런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있어요. 이렇게 휠베이스 공간과 여유로운 공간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트레일블레이저도 장점이 상당히 많이 부각되는 차가 되겠습니다. 넓은 공간을 이용해서 장거리 우행을 하거나 아니면 뭐 주말 나들이용 아주 하드한 차박이 아닌 이런 경우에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이 더 많이 라이프 사이클에 본인의 사이클하고 잘 맞으신다, 이런 분들이 추천할 만한 아주 슬림하고 라이트한 그런 크로스오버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실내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